아, 오늘 말씀의 주제는 승리하는 삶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집중하라, 이러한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우리가 지금 이 영적 전투에 있어서 승리에 초점을 맞추고 어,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신앙생활 할 때마다 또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한 가지 말씀을 늘 떠올릴 때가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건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참 섬뜩한 내용이 있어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해서 죽이고 멸망시키는 그 하나의 목적밖에 없다는 겁니다. 다른 게 없다는 거예요. 도적질한다는 것은 내 것이 아닌 걸 훔치는 게 도적이잖아요. 그런데 욥기서를 보면 그게 무언지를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사단은 세상의 임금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세상의 것 가지고 마음대로 활동합니다. 그러나 사단이 못하는 게 있지요. 바로 우리 생명입니다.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적질한다는 게 뭐겠어요? 우리 생명을 도적질하려고 해요. 그 다음에 죽인다는 건 뭐겠습니까? 성경에 보면 죽는다는 것은 없어진다, 사멸의 개념이 아니죠. 망각된다는 개념도 아니에요. 죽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단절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 생명을 훔쳐가지고 하나님과 단절시키는, 이게 사단의 목적이에요. 근데 그걸로만 끝난다면 뭐가 걱정입니까? 단절돼서 산다고 하면 사는 거지. 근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그래서 멸망시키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어, 결과적으로 우리가 철저하게 버림받아 사실 멸망당하는, 여기로 사단이 끊임없이 우리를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피할 길이 없이 우리는 이겨야만 되는 그러한 싸움인 것입니다. 근데 보면 성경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알아서 싸워라, 너희들이 이겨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질 않으셨어요. 놀라운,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은혜와 또 실제적인 그러한 무기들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셨습니다. 사실 예수를 처음 믿는 순간에 우리에겐 놀라운 경험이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실은 예수를 믿고서 그 경험을 못해요. 어떤 경험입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경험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예수를 믿으면 첫 번째 느끼는 영적 경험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이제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솔직히 이 경험을 못하는 거예요. 다시 산다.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그랬어요. 새로운 피조물이 됐으면 우리는 위의 것을 찾게 돼 있어요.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보게 돼 있어요. 또 그래야 돼요. 새로운 존재예요. 그런데 이 경험이 없는 거예요. 내가 거듭났는지, 내가 예수와 함께 산지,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신지 모르고 교회를 왔다 갔다 하면은 이러한 영적인 은혜와 새로운 체험을 우리가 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는 초심으로 돌아가서 처음에 믿을 때로 돌아가서 과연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신지, 이것은 뭐예요? 내가 예수와 함께 죽음으로써 다시 사는 거예요. 홍해를 건너면서 가나안 땅이 비로소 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아, 이제는 나는 예수의 사람이 되었고 예수와 함께 살아간다. 사실 그때부터 우리는 승리가 보장되어 있어요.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왜? 예수님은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셨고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씨름이 혈과 육에 대한 씨름이 아니기 때문에 이 마귀의 궤계를 깨트려야 되기 때문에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내 힘으로 이길 수가 없잖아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돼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정말로 이제는 영적인 은혜를 체험하고 승리하는 삶이 되기 위해서 나는 새로운 주의 백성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다, 이러한 것을 우리가 입으로 시인해야 합니다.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목사에게도 끊임없는 시험이 있어요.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끊임없는 유혹과 도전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계시다는 건 뭐예요? 나는 예수와 함께 죽었다라는 경험입니다. 이 속에서 우리가 날마다, 바울 사도가 뭐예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 말은 예수와 함께 날마다 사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나는 나요, 나는 뭐 이전에 그 나에 대해서 내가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나의 모든 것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걸로 채우려고 해보세요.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지가 않아요. 내가 죽지 아니하면 사실은 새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내 자신을 죽은 자로 여기면서 예수와 함께 산 자로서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우리가 지나온 그런 말씀들을 이제 살펴보았는데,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승리의 삶, 그 다음에 성공적인 인생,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오늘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로마서 팔 장의 말씀은 어, 많은 성도님들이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로마서는 사실은 기독교에서 보면 정말 엑기스입니다. 너무 귀한 말씀들이 많아서 야, 이 로마서가 없으면 어떡할까? 저는 이 생각을 해요. 로마서가 없다면 사람 인체에 척추가 없는 것과 같아요. 흐물흐물해져요. 아까 말하면 기독교의 뼈대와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로마서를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좋다는 걸 알지요. 로마서는 핵심적인 내용이 이신득의라 그럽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이걸 칭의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의로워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의롭다고 인정해 주심으로 내가 의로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를 바울 사도가 말씀하기 앞서서 어떤 내용을 하냐면 우리 인간은 죄인이었다는 거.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그래서 사실은 로마서 일 장에서 이방인의 죄를 얘기할 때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치도 아니하고 더 나아가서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아, 저는 사실 어떤 때는 길 가거나 사회에서 뉴스를 보면서 참 이 우리들이, 저는 어려서부터 모태신앙이라 그런지 참 그 말씀도 사모하고 종교적인 그런 부분이 돼 있는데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걸 세상 사람들 보면서 많이 느껴요. 아, 이 세상이 그렇게 돼가고 있구나. 그러니까 영적인 것보다는 육적인 것에, 정말로 하늘의 보화보다는 일, 일단 이 땅에 있는 것 가지고 만족을 맛보고자 하는 그런 또 즐거움을 누리고자 하는 이런 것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오늘 우리 주변에서 너무 많이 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이미 로마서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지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참, 그리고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할 때 그들이 얼마나 어리석어질 수 있는지.
그 어리석음이 얼마나 큰지. 그래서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썩어질 어? 그러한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까지 막 섬기는 거예요. 이제는 인간의 존엄성이 이제는 너무나 이 자연의 어떤 그 금수, 어? 그러한 짐승에 여기에 그냥 우리 인간의 존엄성에 내려가 버렸어요. 우리 인간은 천사보다도 뛰어난 존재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과 교통해야 돼요. 그런데 철저하게 위를 바라보지 못하고 눈의 것만 보고 밑에 있는 하등동물만 보면서 그게 내 전부인 줄 알고, 정말 아니에요. 우리는 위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영원한 걸 봐야 돼요. 인간은 격이 달라요. 격이 달라. 짐승과 격이 달라요. 인간에게 영혼이 있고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정말로 위를 바라보면 무엇을 우선순위에 둬야 되는지를 밝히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에는 유대인의 죄가 나오는데 저는 사실 오늘 설교를 확 바꿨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로마서 이 장 설교하려고 그랬어요. 그 유대인의 죄를 보면서 오늘 그리스도인의 죄가 바로 이 죄가 아닌가 이 생각이 들었어요. 일주일 동안 로마서 이 장에 보면 유대인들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인침받은 자들이라. 뭘로? 육체의 할례로. 그러면서 이방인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나가는데 스스로 의롭다고 하고, 저는 그 모습을 쭉 말씀을 보면서 오늘날 교회 다니는 교인들의 모습이 로마서 이 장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 그 말씀을 보다가, 그런데 오늘 아침에 좀 이제 교회 일찍 와서 말씀을 보다가, 그런데 로마서 팔 장이 더 강하게 왔어요. 그래서 말씀을 다시 다 바꿔서 이 팔 장을 보는 거예요. 자, 로마서 삼 장에는 온 인류의 죄가 있어요. 모든 인간은 죄 아래 있다는 거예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그런 인간의 그 죄의 쓴뿌리가 속에서부터 나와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할 때에 항상 성경에서 믿음 얘기하면 누가 나와요? 구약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로마서 사 장에서 아브라함을 딱 등장시켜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의롭담을 받았느냐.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의 이를 저의 의로 여기셨다 하면서 믿음으로 의롭다 되는 얘기를 말씀을 해요. 그러면서 쭉 나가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해서 오 장에서는 예수를 우리가 믿는다고 할 때 예수와 함께 세례를 받고 예수와 함께 세례받았다는 건 예수와 함께 죽은 것이다. 이렇게 딱 오 장에서 얘기를 합니다. 육 장에 가서 이것은 다시 예수와 함께 연합돼 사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와 연합된 삶, 이게 육 장에 나와요.
그리고 칠 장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속엔 두 세력이 싸워요. 선을 행하는 마음이 나에게 있어요. 그런데 악을 행하고자 하는 또 다른 세력이 내 속에서 있는 거예요. 막 내 속에서 두 세력이 싸워요. 나는 믿음으로 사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알았는데, 이제 교회 다녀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는데 세상에 나가서 할 거 다 하는 거예요. 이 문제를 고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사실 로마서 칠 장의 이 영적인 갈등 속에서 하, 내가 믿음으로 사는데 얼마나 육체의 힘이 큰지 몰라요. 세상에서 넘어오는 그 유혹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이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뭐냐? 이게 로마서 팔 장에서 성령의 도우심이에요. 로마서 팔 장은 성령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바로 성령의 도우심. 이것이 있으므로 우리가 넉넉, 넉넉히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 장에 있는 말씀이죠. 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생명을 주는 성령의 법이라는 건 항상 그 바울 서신을 볼 때에 신약 성경에서요, 법이라고 할 때는 성도님들이 그걸 느끼면 돼. 이건 파워예요. 힘이에요. 그래서 생명의 법이라는 것은 생명을 주는 파워가 있다는 거예요. 성령의 법이라는 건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는 파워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내 힘으로는 이걸 이길 수가 없어요. 세상에서도 그렇고 또 뭐 마귀의 어떤 그런 집요한 그 시험도 있고, 그러나 성령의 그 힘으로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 성공에 대해서 성공과 승리의 삶을 우리가 한번 좀 연결시켜서 생각해 보면 참 좋은데요. 주보를 한번 보시면 주보에 이제 금주 설교 요약 있잖아요. 거기 보면 어, 간단한 거 제가 세 가지를 한번 써놨어요. 음, 현대는 그 정보화 시대에 대해서 어, 그 정보화 시대에 나를 축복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약속들, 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들을 알자. 성공에 있어서 세 가지 요소를 얘기를 해요. 첫째, 뭐냐, 요즘은 정보에 정확해야 된다. 정보가 빨라야 된다. 그래야 출세하고 그래야 성공한다는 거예요. 이게 현대 특징이잖아요.
정보가 홍수처럼 많아지는 시대에서 정보가 많아야 돼요. 그러면 또 한 가지는 집중해요. 이제는 뭐 공부 잘한다고 성공하는 게 아니고 한 가지 일에 도통하면, 달인이 되면 성공하더라고요. 그래서 뭐든지 하여간 달인이 되면 돼요. 음악도, 운동도, 뭐 예술도, 아니면 음식 만드는 것도 집중을 해서 달인이 되면 성공한다 얘기예요. 그런가 하면 세 번째는 독불장군 되지 말라. 그래서 리더라는 것이 협력하는 리더, 함께 더불어서 이끌어갈 수 있는 요 세 가지인데, 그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정보화 시대에 있어서도 성경에 삼만 이천오백 가지 약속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나에 대한 약속들이 있는데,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내가 승리하기 위해서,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내가 인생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계획하신 일들이 많아요. 이것도 정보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사인들이 있어요. 내가 막 기도가 안 돼요. 그때는 내 영혼이 어떻게 해요? 좀 컬컬하고 답답한 게 있어요. 뭔가 하나님하고 팍 통하고 싶은데 막혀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때 요나서에 보니 이렇게 말해요. 내 심령이 내 속에서 답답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했다. 내 심령에 뭔가 사는 재미가 없어요. 왠지 피곤이 빨려와. 내 심령에 뭔가 만족이 없어. 그때는 어떤 때냐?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할 때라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인이에요. 그런데 내가 그때 하나님을 생각하고서 내 심령을 호소했더니 내 기도가 나에게 돌아왔도다. 하나님의 위로를 맛봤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 정보화 시대는 코드가 맞아야 돼요. 그죠? 한마디로 주파수가 맞아야 되고 채널이 맞아야 돼요. 성경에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사인을 주시는 거예요. 뭘로? 말씀으로. 성령께서 우리 속에 타치를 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세상에 빠져 있으면요, 옆 한번 그래 보세요. 테레비에 빠져버리면 옆에서 말하고 해도 듣지도 들리지도 않아요. 들리지도 않아요. 우리가 세상에 빠져 있으면 성령이 아무리 타치를 해도 내 심령이 둔해져 버려요. 그래서 주파수가 맞아야 되고 코드가 맞아야, 아무리 많은 정보도 사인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 수많은 약속들이 있어요. 수많은 축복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는 게 있어요. 그런데 내가 주님께로 향해야 되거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정보가 많은 게 승리한 게 아니라 정보가 나에게 제대로 전달되어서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성경은 정보입니다. 구원에 대한 정보예요. 승리에 대한 정보가 있어요. 축복에 대한 정보가 있어요. 엄청난 많은 보화가 있어요. 저는 한 가지 확신하는 게 성경은 해답이다. 확신하는 겁니다. 성경은 해답이다. 그래서 많은 사실은 사람을 보면서 어떤 때는 다른 여러 목사님들의 설교를 보고 어떤 때는 내 스스로 여러 가지를 경험하고 그래도 마지막으로는 성경은 뭐라고 했지? 이게 나의 최종적인 판단이 돼요. 성경은 뭐라고 그랬지? 이 부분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 성경에 집중하, 성공하려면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랬는데요. 이건 뭐냐면 저는 이걸 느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언제부터 일을 하세요? 선악과 따먹을 때부터예요. 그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을 때부터 여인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깨뜨릴 거다고 사탄에게 말씀하면서 여인의 후손 통한 메시아를 약속하셨잖아요. 그리고 그러한 그 약속들이 계속 이루어져요. 그리고 구약의 모든 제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상징이죠. 속죄의 표란 말입니다. 구약의 제사들은. 예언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모든 예언들을 다 하잖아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집중하셨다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도 그러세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메시아 예수님 보내주시기 위해서 얼마나 집중하셨나 몰라요. 근데 한 가지 놀라운 게 그거예요. 어떤 사람은 어, 제가 한번 영어를 가르치다 보니까 어린아이일수록 집중력이 짧은데 오 분 집중하면 많이 해요. 한 시간 동안 집중하는 건 놀라운 일입니다. 하루를 다 집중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 제 자신도 하루를 집중하는 거 쉽지가 않아요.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타락에서부터 사실은 마지막 재림 때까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변함없이 집중, 집중, 집중하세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누가 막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집중하심은요, 결코 포기하심이 없다고 그랬어요. 마귀도 멸망시키려고 얼마나 집중하는지 모릅니다. 다만 마귀는 하나님하고 게임이 안 되니까 마귀의 집중을 걱정할 필요가 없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집중하고 맞아야 되잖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성경은 말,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주요 우리로 예수 바라보게 하고 위에 것 찾게 하고 각양 모든 은사와 좋은 것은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온다고 말씀하고 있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집중에 대해서 마음을 가져야 될 게 있어요. 그 핵심이 뭔 줄 아세요? 오늘 바울 사도가 그걸 체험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타락에서부터 마지막 재림 때까지 하나님의 집중하심이 왜냐? 하나의 이유가 있다. 우리에 대한 사랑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랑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이걸 깨닫고 쓴 내용이 로마서 팔 장입니다. 그게 로마서 팔 장이에요. 이제 저보다 더 뜨겁게 설교하고 있어요. 자, 로마서 팔 장의 내용은 하나님의 집중인데 그 집중은 뭐에 대한 집중이냐는 거예요. 뭐에 대한 집중이냐. 마귀의 집중은 멸망의 초점이 있어요. 멸망. 마귀의 집중은 멸망입니다. 오늘날 타락한 사람의 집중은 뭐예요? 자기 만족과 쾌락입니다. 다 집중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집중은 우리에 대한 구원과 사랑입니다. 끊임없이 사랑으로, 사랑으로, 사랑으로 그걸 확증해 주세요. 그리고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잊지 말, 그걸 깨닫고 쓴 게 로마서 팔 장이라니까요. 로마서 팔 장에 우리가 읽을 말씀은 하나님이 절대로 놓지 않는 게 있다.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느냐? 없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집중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승리를 위해서. 그래서요, 우리가 힘들고 고달플 일 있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의 사랑에 포커스를 맞추면 이 바울의 고백을 내 고백으로 삼을 수 있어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랴? 환난이나 핍박이나 또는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 꽉 붙잡고 있거든요.
제가 엄마의 사랑에 대해서 한 가지 놀라운 경험한 게 있어요. 뭐냐면 연립 그 전에 한 몇십 년 전에 이제 전도사 때 구역 예배를 드리는데 애기 엄마들하고 구역 예배를 드렸어요. 거기가 한 십이 층 됐던 데예요. 문 열어놓고 있는데 애기 엄마인데 예배 드리다가 갑자기 뛰어나가요. 우리는 찬송 부르고 있는데 놀이터에서 애기가 울고 있는데 엄마 귀에 그 소리가 들린 거예요. 저는 전혀 안 들렸어요. 그런데 엄마의 귀에는 일 층에서 놀이터에서 놀다가 애기가 울었던 그 울음소리가 엄마 귀에 들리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다른 사람 엄마들 하나도 못 들었대요. 그런데 그 아이의 엄마 귀에는 들리는 거예요. 아, 놀랍구나. 이게 사랑이요. 이게 집중입니다. 우리의 신음소리도 하나님이 그걸 놓치지 않으시고 그걸 놓치지 않으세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바울의 고백이 내 고백이 돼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냐? 우리는 넉넉히 이기노라. 근데 우리가 세상에 집중하니까, 어떤 사람은 쾌락에 집중하니까, 누구는 돈 버는 게 전부다고 거기에 집중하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못 느끼고 들리지도 않아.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관심을 다시 한번 주님께로 향해야 될 줄 압니다. 서로 협력해야 된다 그러죠. 이 부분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왜? 하나님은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창조할 때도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시더라. 창조 때 성령님이 함께 하세요. 우리가 우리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창조하세요. 모든 일이 그러세요. 오늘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세요. 이게 뭐야? 협력이에요. 팀이에요, 팀. 그러니까 성령님과 내가 팀이 돼야 돼요. 지금 로마서 팔 장은 바울 사도가 성령께서 나와 팀이 되고 있다는 걸 아는 고백이에요. 생명을 주는 성령의 파워가 내 속에서 죄와 사망의 파워를 깨뜨리고 있다. 이걸 고백하고 있어요. 바울 사도는 누구보다도 성령님과 협력하는 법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로마서 팔 장에 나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승리의 노래를 하려면 이런 협력을 알아야 돼요. 주님과 협력하고, 왜? 주님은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함께, 함께 한다고 그러잖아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늘 우리가 팀과 되려면 리더 오픈해야 돼요. 내 자신을.
근데 내가 리더가 아니에요. 주님이 리더세요. 이게 믿는 자는 다른 거예요. 세상에서는 뭐야? 내가 팀이 되고, 내 팀의 리더가 되고 싶어해요. 내가 오너가 되고 싶어해요. 내가 이끌어가고 싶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이 주님과 살아가는 방법은 달라요. 주님이 앞장서야 돼요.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할 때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내를 돌아볼 때 내 안에 성령님이 계셔서 나를 이끌어가는 걸 느끼고, 그러면서 로마서 팔 장에 나오는 내가 확신하노니, 삼십팔 절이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권능이나 능력이나 기쁨이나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확신 갖고 있어요. 우리는 이러한 승리를 날마다 누려야 되고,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거잖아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잖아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하십니다. 우리가 어, 그 뒤에 날마다 승리하는 삶의 원동력에 대해서는 이어서 다음 주에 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앞부분에 있는 하나님의 승리의 삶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에 집중하자. 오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